CFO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동영상은 CFO의 역할과 기능을 중심으로 과연 CFO는 누구이며 어떤 일을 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소개하고 소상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CFO이거나 CFO를 지향하는 사람 그리고 관련된 사람들에게 CFO의 역할과 기능을 제대로 이해시켜 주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CFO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거나 CFO에 대해서 보다 소상히 알고자 하는 사람은 여기에 ceopiter@daum.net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내용은 우리가 CFO란 누구인가 하는 제1장과 제2장 CFO의 업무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CFO의 업무와 기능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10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업무가 있습니다. 즉 전략과 기획기능, 회계기능, 재무보고서 기능, 현금관리 기능, 판매가격과 원가관리 기능, 전산관리 기능, 인적자원관리 기능, 이해관계자 관리 기능, 인수합병 및 전략 기능, 위험관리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본장에서는 우리가 CFO란 누구인가 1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FO라는 것은 Chief Financial Officer, 그러니까 기업의 재무총괄 책임자 및 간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Chief Financial Officer에 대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10가지로 구분하여 그 내용을 알아가면서 아하, CFO란 게 누구냐, CFO란 게 무엇이라는 것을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CFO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FO는 그 역사가 상당히 짧습니다. CFO가 우리가 이름이 알려지고 CFO란 말이 나온 것이 1970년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한국에 도입된 시기가 1980년대 이 CFO라는 개념이 도입되었습니다. 그래서 다국적 기업에서는, 한국에 진출한 다국적 기업에서는 CFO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사람이 채용되고 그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CFO에 대해서 우리나라 산업이 대중적으로 대부분이 이해했던 시기, 인식했던 시기가 1990년대입니다. 1990년대 들어서 CFO라는 것이 들어봤다. CFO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식으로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 들어와서 보편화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CFO라는 건, 사람이라는 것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CFO라는 게 이런 거구나. 기업의 재무 책임자는 응당 CFO다. 뭐 그 사람이 팀장이든 부사장이든 과장이든 뭐 책임자는 우리가 뭐 CFO라 부른다. 뭐 이런 식까지 보편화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000년대 들어와서 기업에서는 CEO, CFO, CTO, COO, CIO, CCO 이렇게 이 C자로 돌림으로 명칭을 붙이는 것이 유행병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우리가 다시 말씀드리보면은 Chief Executive Officer, Chief Financial Officer, Chief Technology Officer, Chief Operational Officer, Chief Information Officer, Chief Communication Officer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업의 총괄 책임자, 각 영역의 총괄 책임자를 C를 붙여가지고 Chief이라는 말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장의 지위에 대해서 CFO에 대해서는 그 타이틀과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CFO는 기업마다 다 틀립니다. 어떤 기업은 사장급 CFO도 있습니다. 부사장급 CFO도 있습니다. 등기 임원으로서 사장급, 부사장급 CFO도 있고, 두 번째 비등기 임원으로서 부사장급 CFO도 있고, 그 다음에 임원급, 상무, 전무, 이사급을 해가지고 일반 이사급을 해가지고 CFO도 있고, 그 다음에 부서장급으로 CFO도 있고, 팀장급으로 CFO도 있습니다. 사장급 등기 임원으로서 CFO라는 것은 일부 회사에서는 등기를 해가지고 별도 각기 대표이사 기능을 가지고 CFO가 각기 대표이사 기능을 가지고 사장급의 CFO 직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대기업에서 그런 경우가 일부 있습니다.
다음 CFO 영역과 유형, 그리고 CFO의 그 area, job과 그 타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CFO는 5가지 단계가 있는데, 그 영역이 있는데, 운영총괄형 부사장급이 있고, 두 번째 관리총괄형 임원급이 있고, 세 번째 재무와 시스템 총괄형 재무본부장급이 있고, 재무관리본부장급이 있고, 네 번째 재무총괄형으로서 재무본부장급이 있고, 다섯 번째 재무관리형으로서 재무부서장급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1번째 운영총괄형, 회사를 총괄하는 운영총괄형 부사장으로서 보면은 경리도 그 책임을 맡고, 자금도 책임을 맡고, 기획도 책임을 맡고, IT 전산 파트도 책임을 맡고, HR 인사부서도 책임을 맡고, 구매부서도 책임을 맡는 총괄 운영형입니다. 이런 영역을 맡아가지고 하는 부사장급의 CFO도 있습니다. 관리 총괄형이라는 것은 그저 임원으로서 경리, 자금, 기획, IT, HR을 맡는 기능입니다. 혹은 HR이 빠지고 구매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의 관리 총괄하는 임원급이 맡아 하는 기능이 있고, 세 번째는 재무와 시스템 총괄형입니다. 즉 재무관리본부장으로서 경리도 맡고 자금도 맡고 기획도 맡고 IT 전산도 맡고 하는 그런 재무관리본부장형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재무총괄형으로서 재무본부장급인데 경리, 자금, 기획만 맡는 재무본부장이고, 그 다음에 재무관리형으로서 재무부서장급으로서는 경리와 자금을 맡는 재무본부장, 재무부서장급의 그 재무관리형이 있습니다. 이 5가지의 그 유형은 기업의 형태와 기업의 특성과 기업의 규모와 조직의 역학관계, 그리고 CFO의 그 역량과 CFO의 타이틀에 따라서 유기적으로 다 틀립니다. 그래서 뭐 이것이 좋다, 이것이 나쁘다, 이것이 정답이다, 저것이 오답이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단지 이러한 5가지 유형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 5가지를 CFO의 역량과 조직과 기업의 특성과 기업이 원하는 바를 잘 반영시켜서 채택하시기 바랍니다.
시스템 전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전개와 시스템의 할 일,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미국과 한국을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미국이냐? 별도로 뭐 미국이라는 의미를 크게 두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CFO라는 의미가 본래 미국에서 탄생했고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시스템 모든 업무의 중심은 미국은 거의 재무 중심입니다. 한국은 비재무 중심입니다. 물론 재무를 중심하는 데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미국은 재무를 중심으로 하여, 즉 financial system을 중심으로 하여 마케팅도 만들어지고 또 human resource HR도 만들어지고 인사 부분입니다. 그리고 purchasing 구매도 만들어지고 manufacturing production 생산 부분도 만들어지고 고객관리 CRM도 만들어지고 여러 가지 업무가 유기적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최종적으로 프레임은 통합되고 결합되는 재무 중심의 프레임입니다. 한국은 우리가 필요한 부분, 우리가 영업 시스템이 필요하다면 영업을 만들고 구매 시스템이 필요하다면 구매를 만들고 생산 시스템이 만들면 생산 시스템을 만들고 인사 시스템이 만들면 인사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독자적으로 만들어서 나중에 그 시스템을 통합하는 이러한 프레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한국 시스템은 시스템 구축에 비용이 많이 들 뿐더러 시행착오가 생길 수가 있고 미국 중심은 시행착오가 한국에 비해서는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것은 미국의 재무 프레임이 보다 한국의 그 독자적인 시스템 통합보다는 보다 효율적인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CFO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역할 role, 즉 네 가지 role이 있습니다. 항해사의 role, steward role, 회사의 control officer role, 사장의 파트너 role입니다. 우리가 항해사는 뭐냐? 보시는 바와 같이 선박에 선박이 가는 방향과 선박의 위치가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항해사의 역할입니다. 다음 조직의 stewardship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그림에 보는 바와 같이 열차의 여객전무입니다. 여객전무는 손님들의 안전과 손님들을 통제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회사의 control and officer 기능을 한번 봅시다. 회사의 컨트롤하고 회사의 경영 간부로서 회사의 모든 규정과 업무와 내용을 컨트롤하고 지원하는 회사의 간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장의 파트너 역할입니다. 사장의 충실한 고원자고 직원자고 사장을 지원하는 참모로서 사장의 파트너이자 사장의 친구이자 회사의 모든 주요 결정에 참여하여 바른 결정이 되고 회사가 손해가 되지 않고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사장과 협의하는 사장의 파트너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조직에 있어서 사장과 직원이 생각하는 CFO에 대한 기대감을 한번 통계 자료를 한번 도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이 통계 자료는 한국 것이 아닙니다. 미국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아직까지 CFO에 대한 이런 통계 자료가 없기 때문에 미국 거를 제가 가지고 와서 통계 자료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통계 자료가 한국 현실에는 맞지 않을지는 모르지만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이는 그 짙은 파란색이 사장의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연한 파란색이 직원들의 기대감입니다. 이 기대감을 전부 다 합쳐보면 100%입니다. 그러면은 우선 사장의 기대감 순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밑에부터 기대감이 높은 순대로 쭉 이렇게 열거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은 22% 사장이 CFO한테 기대하는 그 퍼센테이지 25%가 되는 가장 많은 게 뭐냐면은 회사의 주요 임원으로서 참모 판단 그리고 참모 결정이나 회사의 주요 결정에 기여를 해주라 하는 것이 22%입니다. 그거는 CFO를 기대하는 것, 사장이 기대하는 겁니다. 두 번째, 사장이 기대하는 것이 회사의 실적 관리와 성장에 기여해주라 하는 게 21%입니다. 그 다음에 재무 및 기획부서의 효율적 운영으로 회사에 기여해주라 하는 게 18%입니다. 그 다음에 재무 및 조직의 개선으로 회사에 기여해주라 하는 것이 17%. 그리고 전략 경영계획 그리고 기획으로서 회사에 기여해주라는 게 13%. 투자, 자본 유치, 성장, 상장 등 회사에 기여해주라 하는 게 7%. 비교적 기대치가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비교적 골고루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장이 CFO한테 기대하는 것이. 그리고 기타 업무로 회사에 기여하는 것은 뭐 조금 아주 미미한 기타난로 적어놨습니다. 그런데 직원들이 기대감을 한번 봅시다. 직원들이 기대감은 여기 제일 높은 것이 19%. 이것이 바로 재무 및 기획부서의 효율적 운영으로 회사에 기여해 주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은 직원들 입장에서는 뭐 전체적인 뭐 회사의 뭐 그 어떤 그걸 해주라는 것보다는 당장 당신이 관할하고 있는 회사 부서에 효율적으로 운영을 해주고 회사에 기여해 주라는 것이 19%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원이 기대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회사의 실적 관리와 성장에 기여해 주라. 회사의 실적 관리와 성장에 기여해 주라는 게 18%. 그 다음에 주요 임무로서 사무 판단 결정에 기여해 주라는 것이 17%. 그리고 같이 동시에 재무 및 조직 개선으로 회사에 기여해 주라는 게 16%. 그리고 전략 경영계획 그리고 기업 세세 계획은 15%. 그 다음에 투자 자본 유치 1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통계 자료를 제가 만들었는데 사실 지금 이제 한국의 우리의 CFO 신생기업, 옷의 벤처기업이나 새로 옷의 신생기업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투자, 자본 유치, 상장 등 회사에 기여해 주라는 것이 아마 크게 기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FO의 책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FO 책임은 10가지의 책임이 있습니다. 즉 예산과 비용 통제 책임, 현금 흐름 관리와 차입 책임, 위기 관리와 법인 대외적인 책임, 회계와 재무 보고 책임, 원가 관리와 원가 절감 책임, 투자 결정과 사후 관리 책임, 시스템 절차 및 규정 책임, 규정 관리 책임, 주주와 이해관계자 관계 설정 책임, 전략과 M&A 책임, 자본 유치 및 투자 채권 상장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다시 한번 영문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Budget and Expense Control, Cash Flow and Funding, Risk and Liability, Financial Reporting, Cost Management, CAPEX Control. CAPEX는 것은 Capital Expenditure를 말합니다. 자본적 지출을 말하는 겁니다. System and Procedure, Interested Party Relationship, Strategy and M&A, IPO and Capital Investment. 이것이 10가지의 CFO 책임입니다. 이 CFO의 책임은 CFO의 role, 자기 CFO의 영역, CFO의 업무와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CFO의 DNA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FO의 DNA는 7가지가 있습니다. 이 7가지 DNA가 과연 타고난 것이냐 아니면 만들어지는 것이냐. 이 7가지 DNA는 사회성, 소통성, 조직성, 통찰성, 혁신성, 정직성, 준비성입니다.
여기에서 7가지의 DNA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운명도 스스로 만들어간다는 말이 있는데 하물며 이러한 DNA는 스스로 자기 지식과 지혜와 노력으로 얼마든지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선 하나하나씩 말씀드려보면은 사회성이라는 것은 socialist, social network, 즉 조직과 종업원과 고객과 사장과 이 모든 여기서 네트워크, 이 사회성이 뛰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통성, 커뮤니케이션, 사장과의 커뮤니케이션, 조직과의 커뮤니케이션, 이해관계자의 커뮤니케이션, 직원과의 커뮤니케이션. 우리가 장수를 이야기할 적에 용장, 용감한 장수를 최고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덕장, 덕이 많은 장수가 그 위에입니다. 그런데 또 그 위에는 복장, 복이 많은 장군이 또 그 위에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 지금에 와서는 어느 장수냐? 통장입니다. 소통을 잘하는 장수. 능력과 용감하고 복이 많고 관계없습니다. 제일 상위에 있는 것이 통장입니다. 소통입니다. 소통을 잘하는 장수, 소통을 잘하는 CFO가 바로 성공 요인입니다. 그 다음 조직성. 조직을 연결하고 만들고 지원하는 조직성, organization. 네 번째, 통찰성. 이해하고 분석하고 미래를 보는 눈, 직감으로 보는 눈, 통찰성, 인사이트입니다. 다음에 변화와 가치 창출을 이끄는 힘, 혁신성, revolution, innovation, 혁신성, 이노베이션입니다. 변화와 가치 창출을 이끄는 이노베이션 파워, 내부적으로 항상 창출하고 창조하고 변화시키는 이노베이션. 여섯 번째, 정직성, 정직 신뢰 그리고 정확한 데이터 보장, 정직성, honest. 정직은 중요합니다. 정직이라는 것은 중요하기 이전에 CFO의 기본입니다. CFO가 정직하지 않다. 제1차의 관문입니다. 가장 내성적으로 내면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은 정직성입니다. honest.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준비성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가져간다. Preparation. 준비되지 않으면 기회를 잡지 못합니다. 어떤 좋은 기회가 오든 개인적으로나 조직적으로나 회사로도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것은 항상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습니다. 이 7가지의 DNA가 바로 성공할 수 있는 CFO의 DNA이고 또 CFO가 가져야 될 DNA입니다. 이 DNA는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에 성공한 CFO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서울에도 그렇고 외국에도 그렇고 CFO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CFO들의 모임이 있다는 것은 벌써 CFO의 포지션을 가지고 어느 정도 사회적인 지위가 있기 때문에 모입니다. 모였다는 것은 그만큼 거의 대성공을 했던, 조금 성공을 했던 거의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은 우리가 한번 인터뷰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기아는 어떻게 해서 CFO로서 성공을 하셨습니까? 하고 만약 묻는다면은 어떤 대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실제적으로 여기 10가지의 이야기는 성공한 CFO들이 한결같이 일러주는, 이야기해주는 말들을 정리하여 적어놨습니다. 어떤 CFO는 자기는 사장의 의도를 정확히 알고 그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 하는 CFO가 있는가 하면, 어떤 CFO는 자기는 소통이 돼요. 현장을 소통하고 직원과 소통하고 소통을 잘하여 그 소통한 게 의해서 지원하고 그래서 조직을 성공시켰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CFO는 나는 나의 강점을 제일 활용하였다. 내가 차별화, 내가 잘하는 것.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그 강점을 잘 활용해서 성공했다 하는 사람. 그 다음 네 번째 CFO는 난 팀플레이. 난 팀플레이를 제일 잘했다. 혼자 하는 것보다는 조직을 가지고 팀을 만들어서 이 팀플레이를 잘했다 하는 것이 성공한 CFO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CFO는 자기는 하나씩 목표를 정해서 정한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꺼번에 많이 할 생각을 안 하고 한 개씩 하나씩 목표를 정해서 하나씩 해결하고 하나씩 해결하였다. Step by step. One target, the other target 하나씩 하나씩 했다. 그 다음 CFO는 자기는 우선순위를 두고 일한다. 모든 거는 자기 스케줄에 우선순위를 둔다는 게 priority를 두가지고 일한다 하는 것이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일곱 번째, 어떤 CFO는 자기는 우선 최고 일하는 환경을 만드는 게 우선 둔다 하는 것입니다. 최고 일하는 환경, 일하는 환경이 좋은 환경이 좋은 결과를 만든다 하는 신념으로서 일하는 환경을 만드는데 초점을 두어서 일해서 성공했다 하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내부 통제 환경을 만든다. 그러니까 이 조직을 방만하게 흘러가지 않고 시스템이 시스템적으로 통제가 되고 자동적으로 통제가 되고 어떤 그 내부 통제 기능이 효율적으로 발생이 되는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어서 성공하였다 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제 CFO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자기는 멘토가 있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지혜가 필요할 때 멘토의 도움이 있었다. 이 멘토로 인해서 자기는 성공했다 하는 것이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10번째는 대부분의 CFO들이 10번째 이거는 모두가 공통점입니다. 한 사람도 틀리지 않고 똑같은 공통점이 자기는 최소한도 연봉의 5배 이상을 일했다. 내가 만약에 연봉을 10억을 받으면 100억을 일하고 100억 이상을 일하고 2억을 받으면 10억 이상의 일을 합니다. 우리가 삼성에 만일에 등기 임원인 CFO가 연봉이 20억을 받는다면 사실 자기는 나는 연봉에 100억, 200억, 300억을 회사에 기여하고 있다 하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일해야 됩니다. 최소한도 자기가 연봉 1억을 받는다면 회사에 10억 이상의 기여를 해줄 수 있는 이런 프라이드를 가지고 일하는 것이 성공하는 CFO들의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번에서 9번까지도 거의 대부분이 성공한 CFO들이 부분적으로는 뭐 틀릴 수 있지만 거의 공통적으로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훌륭한 CFO는 누구인가 하는 그런 점에서 CFO의 공통점으로 발췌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CFO는 누구인가 하는 그 제1장을 마쳤습니다. 제2장은 CFO의 업무와 기능에 대해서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해서 해주셔서.